태웅아, 나 타이타닉 봤다.
뭐야? 야, 그게 언제 적 건데 이제 보냐?
명장면 패러디해 볼래?
내가 그걸 왜 패러디하는데?
패러디 안 해주면 널 패러디로 갈 거야.
어떻게 하면 되는데?
아, 대웅인 디카프리오.
디카프리?
난 윈슬렛. 자, 내 허리 감아줘.
뭐야? <laughs>
대웅아!
뭐?
제발 감아줘라!
<laughs> 뭘 감아줘 이 자식아?
안 감아주면 네 눈이 평생 감길 거야!
어? 어?
감아줘!
내 눈이?
그래!
아, 알았어. 뭐 어떻게? 뭐 이렇게 하면 되냐? 뭔 소리야? 뭐야? 뭐야?
아,
뭐야?
새소리, 바닷소리, 너무 행복하다.
응? 받았어? 어?
대웅아, 꽉 잡아.
뭘 꽉 잡아? 날지 마! 날지 마! 이씨.
아,
날지 마! 아, 날지 마, 제발.
대웅아, 천국에 있는 것 같아.
뭐라고?
천국에 있는 것 같아.
난 지옥에 있는 것 같아.
아,
폴폴폴 하지 마. 죽다 살아났어.
이로써 대웅인 내 남친으로 합격.